그러니까 우리가 그 지난번에 시간이랑 장소랑 방향을 배웠는데 그거 말고도 다른 의미로 쓰이는 전치사들이 있어서 이번에 한번 볼 건데 with, 뭐 without, like, about, by 이런 게 있는데 like는 좋아하다가 아니라 뭐뭐같이 뭐뭐처럼이라고 쓰이고 by 다음에는 교통수단 이 나온다는 거 기억하고 요런 데에 다 두 개 다 뚫어 놓을 거니까 조금은 외워놓는 것이 좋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그죠? 자, 그래서 뭐 그냥 쭉 뭐 어렵지도 않아요. 자, on foot 같은 경우는 걸어서 도보로 라는 뜻이니까 원래는 by 다음에 교통수단이 이렇게 오는데 발로 할 때는 by foot이 아니라 뭘로 쓰는 거라고? 그러니까 by foot으로 쓰는 게 아니라 뭐를 쓰는 거라고? 걸어서는 on foot으로 쓴다 라는 것만 그냥 알면 돼요. 시험을 뭐 딱히 볼 게 없지. 시험도야 십 분 컷이겠다, 야. 그지? 그래서 요거 하고 문제 풀러 가볼게요. 문제는 아마 어디 풀진 아니까 그거 풀고 진행을 할게요. 끝.